영상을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어, 오늘의 목표는 음, 견적 내주기입니다. 제가 한 달 반 정도 일을 했고, 그리고 이제 다음 견적을 또 내달라 그래서 어, 하나 또 써- 견적 내줄 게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통화를 좀 하고, 스트레스 받는 일이 있는데 그걸 또 제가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않으려고요. 즐겁게 현명하게 대처를 하고 안 되는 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고 되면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안 되는 거 자꾸 되게 하려고 하면 삶이 좀 피곤해지는 것 같아요. 뭐 안 되는 걸 되게 만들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모두 잘, 어, 뭐 저에게 최종적으로 득이 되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지금은 저를 정비할 시간이라고 생각을 하게 됐어요. 올해 열심히 노력도 했고 좋은 성과들도 있었고 제가 피폐해졌는지 피폐해지지 않았는지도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여행도 올해는 한 번도 못 갔던 것 같습니다. 올해 여행을 좀 가봐야 될 것 같아요. 올해는 진짜 한 번도 못 갔네요. 음, 이 지역을 거의 떠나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. 금방 한 백 킬로미터를 떠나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사십 킬로미터 정도는 일 때문에 <laughs> 왔다 갔다 하는 곳이 있었는데, 네, 한번 백 킬로미터 넘게 이동을 해서 여행도 하고 어, 삶을 조금 더 윤택하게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아요. 저 스스로를 존중하는 삶을 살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 분이 넘었네요. 미라클 모닝 내일부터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노력을 해보려고 오늘 밤을 새고 지금 아침 한 일곱 시쯤 됐을 거예요. 자, 그러면 내일 또 다시 영상을 찍어볼 수 있도록 마인드셋을 정비를 해보겠습니다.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. 안녕.